핫토이 1:6 헐크버스터입니다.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가장 큰 헐크버스터고, 저에게는 마블 1호 만들기였어요. 네. 엔드게임 끝나고 토니가 이제 죽은 다음에 적어도 아이언맨은 뭔가를 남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건담을 만들고 있으면서도 아이언맨도 공중에 날려보고 싶고 그런 생각을 하다가 이거를 하시면 한 방에 갈 거라고 알려주셔서 처음에 저도 이거를 그분 덕에 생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박스를 여는 순간 굉장히 놀랐죠. 근데 그만큼 너무나도 흥분이 됐었어요. 예, 이걸 만들 수 있다는 생각에. 그래서 이거 한 방이면 진짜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서 이제 몰입을 했었고, 지금 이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이 헐크버스터가 제 앞에 박스채 왔을 때 그 상태 그대로 거기에 있었던 걸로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중국에서 이렇게 똑같은 애들을 만든 걸 알고 구해가지고 다시 그려서 얹었고요. 뒤에 있는 암벽 같은 경우는 이 헐크버스터를 포장했던, 스티로폼 그대로 그 사이즈 그대로 잘라서, 작업해서 넣어놔서 사이즈가 딱 맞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영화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원체 이 친구들의 이런 무기를 사용하는 것들이 뭐 총기류보다는 이제 레이저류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을림이나 화력 같은 것들이 일반적인 생각보다 훨씬 세게 들어가는 그런 팩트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과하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혹시나 이제 만드시는 분들이나 보시는 분들이 모두 다 이 약간의 색채 같은 걸 좀 세게 얻으실 수 있는 그런 키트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되게 임팩트가 있어요. 되게 볼거리가 많은 부분이기도 하고 더 메카닉적으로 만들고자 하면 얼마든지 이제 프로분들이 만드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일단 제가 가진 실력 한에서는 지금 전부 다 뜯어서 약 한 20조각 이상으로 분할을 해서 공간을 맞춰서 가장 이뻐 보이는 부분으로 만든 상태에서 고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동력선이 이제 추가됐어요. 그냥 생 플라스틱인 느낌이었기 때문에 메카닉적인 분위기도 좀 약했고요. 또 기계적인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약했었기 때문에 옆에 있던 스프링 같은 경우 조금 끊어가지고요. 동력선을 추가해줘서 이제 포함을 시켜서 같이 색을 칠해줬고요. 항시 전원이 들어오게 살짝 많은 힘을 소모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 미등처럼 살짝 불이 들어오게 아크 쪽에는 이제 돼 있고요. 요즘에는 되도록이면 LED 작업이 조금이라도 수반된 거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냥 이왕 해드리는 거 불도 좀 이쁘게 들어오게 해드리려고 해서 작업을 좀 많이 하는, 요즘 추세예요. 이 경우는 이제 컨스트럭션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이언맨 유저분들은 뭐 로망 중에 하나죠. 이제 컨스트럭션이 핫토이에서 존재하는 게 1:6 버전밖에 없으니까 이제 작죠. 저 같은 경우는 큰 것만을 먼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뭐랑 뭐랑 합치면은 1:4 버전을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재료를 모으기 시작했고요. 내가 갖고 있던 쿼터 디럭스에 있는 스탠드 남는 루즈를 모아놨다가 여기다 적용을 했고요.
토니 헤드도 중국에서 나오는 헤드가 있어요. 네, 그걸 구해다 얼굴 다 다시 지우고 그리면은 제법 괜찮습니다. 실력이 더 좋으신 분들이야 뭐 똑같이 나오겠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충분하고요. 뒤에 있는 마크 7 이 흉상도 중국에서 생산하는 제품을 찾아서 우리들이 항상 보는 전기선으로 연결을 해놨고, 항상 모아놨던 건담 플라스틱 베이스를 밑에다 깔고, 토니 구두를 조금 광 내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하나 구성하는 거는 비싸지 않지만 이렇게 만드는데 비용이 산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